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플레이타임이라는 장난감 가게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생길 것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꼭 무서운 게임들은 보면은 뭐 장난감 가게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 시작이다. 파피플레이타임. 예? 나 그냥 공장으로 와야 되는 거야? 돌아갈래! 문 열어! 자, 일단 공장에 온 것 같습니다. 아마 주인공이 이 공장에 제가 알기로 전 직원이었는데 퇴사를 하고 난 다음에 공장에 사람들이 싸그리 없어진 거죠. 그런데 주인공에게로 편지가 한 통 왔고 그 편지를 보낸 주인을 찾기 위해서 지금 공장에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요 인형 상당히 예, 마스코트네요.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마스코트 같이 생겼네. 아직 공장이 가동 중인가? 문도 열리네? 계세요? 뭐야? 사람들이 없어진 지 10년이나 됐는데 이거 왜 돌아가고 있냐? 하긴 그러고 보니까 이거 불 켜진 것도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아무튼 누군가 있긴 있다는 뜻이네 그럼? 자, 근데 뭐 여기는 운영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뭐 다 망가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장난감 gift shop인데 security? 저기는 보안실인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Staff only. 아, 이건 직원들만 들어갈 수 있나 본데? 아, 또 이런 거 있어? 또 뭐 비번 눌러야 되나봐. 바닥에 색깔? 파노 파노 빨 노노 파 빨. 됐어요? <laughs> 이게 뭐야? 아, 비번 왜 어려워? 비디오 테이프도 있네. 어? 입수했다. 비디오 테이프도 가지고 있네. 이거 나중에 볼 수 있네요? 볼 수 있다.
Hi, my name is Leif Peter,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high quality.
안녕, 내 이름은 뭐야? 공장에 와가지고 만드는 건데 <laughs> 아주 high quality.
We also pride ourselves on our security.
Quality 끝내준다. 우리가 만든 건 좋은 말이었습니다.
For example,
예, 이렇게 견학도 시켜주시고. 뭐야? 손자국 있다? 야, 여기서 뭐 <laughs> 근데 비번을 알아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건가? 설마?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기차 순서대로. 기차 칸. 이거 맞으면 나 진짜 레전드다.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 역시! 명탐정 겜난이다. 야, 이거 보니까 CCTV 보고 이거 뭐 관리 감시하던 뭐 그런 것인데 비디오 장치가 또 있고요. 뭐 뭔데? 뭐야? 여기 또 볼 수 있네? 파란색 비디오. 이거 한번 또 볼까? 아, 이것도 영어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뭔 놈의 이거 계속 나와가지고 비디오는 왜 이렇게 많은 건데? 그래픽! 뭐 되게 웃기게 생겼다 이거. 뭐 <laughs> 뭐야? 아! 뭐야? Cannon? 아, 손이 저렇게 발사가 돼서 멀리 있는 걸 집을 수가 있네요. 머리통을 잡아가지고 예, 뜯어버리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한마디로 뭐 좀비 같은 거 나오면은 이걸로 싸우라 이 말입니까? 무기 주시는 건가요? 빨간 데를 잡고 기둥을 걸치고 파란 데를 잡으니까 뭐 뭔지 모르겠는데 연결이 됐어요. 어? 뭐야? 된다.
오. 와, 진짜 멀리 나가는데? 잡았어. 한 번 더 누르면 땡겨버려. 아니 근데 아까 이거 양손이었는데? 파란색 빨간색? 일단 빨간 한쪽만 낀 건가? 이거네 이거. 잠깐만, 이거 여기 딱 보면 여러분들 이건 각 나오죠? 바로 찍어버리는 겁니다. 약간 전력 공급하는 뭐 그런 건가? 아, 왜 이래. 뭐 뭔 소리야. 예? 바로 그냥 때려버린다 이렇게. 숙여서. 아, 요놈 어디서 많이 봤어. 와, 이거 뭐 거의 팔척귀신이네요. <laughs> 플레이타임. 애가 나름 좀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털이 괜히 복실복실해가지고 조금 예, 극혐이네요. 여기도 된다. Oh yeah. 연결. 아, 뭐야? 문 열어야 되는데 지금 파워 나갔어요? 예? 아, 또 뭐 전력실 가가지고 뭘 하라 뭐 그런 거 아니야? 야, 유리창 깨고 그냥 들어가면 안 되냐? 또 열쇠 찾아야 되는 거야? 아, 정말 곤란하구만. 아, 넌 알고 있니? 잠깐만. <laughs> 너가 그걸 왜 가지고 있어? 누구야? 나와라 치사하게! 날 보고 있냐? 와, 누가 와가지고 여기 걸어놓은 것 같은데 지금? 너 설마 뭐 살아서 움직이거나 뭐 이딴 뭐 그런 짓 하지 마 형. 갑시다. 일단 여기 전력만 공급하면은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 아, 분위기 왜 이러냐? 뭐가 이렇게 시커매? 저 빨갛고. 아, 나 이런 거 제일 싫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까봐 그래요. 예, 저 절대 뭐 제가 무섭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여러분들이 안 보이실까봐 예, 그 좀 밝게 할게요. 어우, 잘 보이네. 아, 여기 사물함이었구나. 아, <laughs> 아유 편안하다. 이제 잘 보이네. 아, 너무 시커매가지고. Grab to divert power? 어? 아, 이거 전기 연결. 여기 연결하고 2 어디 가냐? 2. 이거 봐, 지금 전기 들어온 거 보이죠? 2 어디 갔어? 2. 여기다 연결해버리면 Yes! 불이 켜지면서 온 곳이 밝아졌습니다요. 전력 공급 완료. 아, 나 그럴 줄 알았다. 아, 없잖아 지금. 할리씨? 형님. 할리 형 나오면 바로 때려버린다. 이상한 짓 하지 마라. 아니 그 등치 큰 놈이 어디 갔냐고. 아, 등치가 좀 커? 아니 거의 한 4m 되는 놈이 어디로 갔냐? 아니 걔가 움직이는 것도 웃겨. 여기서 뭐 기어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엎드려가지고. 일단 여기로 가자. 뒤에서 갑자기 덮치는 거 아니지? 덮치기만 해봐 진짜 그냥. 파란색?
이거 딱 끼우는 거야? 아, 하나 둘 셋 넷 빨로 초! 이거 찾으면은 전력 공급. 일단 가볼까? 이거 떨어지면 안 죽겠지? 아, 또 내려오면 또 뭐 별 난리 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와, 저 인형 봐. 어? 바로 발견. 노란색. 아, 생각보다 너무 쉽게 나와서 조금 불안하거든요? 어? 빨간 거 하나 더 발견. 야, 이렇게 쉽게 준다고? 비디오도 발견. 여러분들, 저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게 뭔가 쉽게 쉽게 주는 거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손이 버그 때문에 예, 묶였어요. 베타 테스터야 내가? 아니 뭔 게임만 했다 하면 버그가 다 걸려. 요 위에 이거 봐라. 위에 이거 있는데 먹지도 못하잖아 지금. 손이 붙어버렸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개발자님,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여기서 뭐야? 인형 뽑기도 지 혼자 가버리는데? 야, 잠깐만, 내가 조정해야 되지 않냐? 뭐 집었다. 이거 반대쪽 팔 아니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Oh yeah! 반대쪽 팔 맞네요. Oh yes. 이거면은 이제 요런 거 두 개 다 보이는 거. 여기 딱 찍을 수 있고 딱 찍을 수 있고 문 열려버리고. 예. 뭐 하는데요? Make a friend. 아, 여기서 뭔가를 만드나 보네. 공장인가 보네 여기가. 아, 알았어. 공장을 가동해야 되는데 그러면 파워가 필요한데요. 파워를 어디서 얻냐면 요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일단 요거를 전기를 연결을 하면은, 예, 1번 보이시죠? 전기를 연결하면은 바로 갈 수가 있고, 이런 거 바로 잡아, 딱 보면 바로 잡아야죠. 요거 잡아주시고, 전기가 두 개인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요렇게 한번 와주고요. 이렇게 와주고, 이거 짧은데? 이거 너무 잠깐만 길이가 좀 잘못 계산해. 아, 이걸 먼저 감싸고 요렇게 온 다음에 됐다. 딱 됐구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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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 떨어지면 낙사할까? <laughs> 나 갑자기 궁금한데? auto save 됐을 거니까 한번 떨어져 볼게요. Yes! 안 죽어! Power on. 공장 가동! Yes. 왜 안 되냐? 아유, 아랄라라라라라. 공장. 아, 요란스럽네. 그냥 아주 그냥 꿀양범. 예, 꿀양범이 만들어졌어요. 요렇게 완제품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데, 막혀버렸네. 이제 요렇게 출고를 하는 겁니다. 자, 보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 녀석인데 뭐 어디 쓰지는 못해요. 예. <laughs> 뭐 어쩌라는 건데 이제 뭐 어쩌라고? 다 했잖아. 뭘 더 하라는 거야?
어? 아, 직원 인증을 이런 걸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장난감을 넣어가지고 직원 인증을 하는 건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뭔데 이거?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일로와, 일로와, 싸우자. 일로와, 일로와. 너 아까 그래, 나 열쇠 준 거는 고마운데 이건 아니지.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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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 멍청한 녀석. 아, 진짜 씨. 아, 나 진짜 팔척귀신. 저 이름 뭐야? 왈리야? 아니 뭐 와디. 아, <laughs> 진짜. 야, 우리 그 형님. 아, 우리 84년생 형 진짜 무섭네. 아, 84년생 형. 아, 나 이거 시커먼, 나 처음에 뭐가, 나는 그래픽 버그인 줄 알았어 처음에. 뭐 기어 나오길래. 하지만 그거는 버그가 아니었고요. 오케이, 알았어. 근데 어디로 쳐야 되냐? 막혔고요. 잠깐만요. 야, 여기 열렸다. 가자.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laughs> 바로 스름스름하게 태워주기. 여기서 기어 들어오진 못하겠지. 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씨. 야, 이거 미쳤어. 아, 이제 미쳤다 이거. 야, 미쳤다. 아니, 적당히 하자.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아! 내려가지고. 오케이. 뭐야 이거? 갑자기 슬로우 모션. 잠깐만. 어떻게 하라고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 어떻게 잠깐만, 잡아? 땡겨. 잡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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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씨. 어휴, 씨. 어휴, 씨. 아, 나 목이 갔어. 지금 목 갔어. <clears throat> 편안하네요. 예, 깔끔하게 처리해버렸습니다. 예. 오? 비디오 공장 소개해줄 때 나왔던 그 꽃 모양 아니야? 또 형님 갑자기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84년생 우리 왈리 형. 와, 누가 봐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laughs> 하지만 들어가야 끝이 나겠지? No, 안 돼. 뛰어가. 위험해. 돌아가. 멈춰. 너 뒤로 돌아가. 라고 하는데 꼭, 아씨. 아마 제 예상인데 여러분들 형님이 또 나올 거예요. 갑자기 푹 하면서. 그놈 키만 멀대같이 컸지. 느려 터졌어. 뭐야? 갑자기 가정집 분위기? 아마 저기서 또 기어 오겠지? 거미처럼? 아니면 뒤에서 오거나. 아, 왜 시뻘건 집이 또 나와. 조명이 뭐가 움직여. 아, 진짜 가기 싫은데. 나 들어간다. 이러지 마라. 문 열 수 있는데 이거 열자마자 아마 눈 부릅뜨면서, 예, 하면서 달려들겠죠? 예, 그럴 줄 알고 멀리서 열어버리기. 와, 이거 게임 개발자 치사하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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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아, 어딘데? 아, 뭐야? 챕터 1이 끝났네요. 오, 이거 챕터 1 즐겼을 뿐인데 상당히 느낌 좋습니다. 챕터 2 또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빠브.